안녕하세요. 청우세무회계 남궁진 세무사입니다. 사업하시는 대표님들, 매년 돌아오는 오월 종합소득세 어떻게 대비하시나요? 그동안 세금 때문에 막막하셨다면 오늘 영상 통해서 종합소득세 효과적으로 줄이는 방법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통장에 당장 돈은 없는데 세금이 많이 나온 경험 있으신가요? 사업과 무관한 비용, 즉 개인적 쇼핑, 병원비, 부모님 용돈, 자녀 교육비 등은 아무리 많이 써도 소득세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떤 비용들이 소득세를 줄여줄까요? 인정되는 비용으로는 크게 매출원가, 인건비, 판매관리비와 기타 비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내가 제조업을 하거나 도소매로 상품 매출을 한다면 원재료나 상품 매입에 대해서 전부 비용으로 인정받습니다. 다만 세금계산서 등 증빙이 필수로 있어야 합니다. 사업장에 직원이 있으신가요? 직원 급여나 보너스, 사대보험료와 회식비 등 모든 지출에 대해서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직원이 있는 경우 주의할 점과 각종 혜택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판매관리비는 사업장을 운영하면서 들어가는 전반적인 비용을 말합니다. 홍보를 위해 지출한 광고비, 출장 시 교통비나 기름값, 전화요금, 팩스요금, 휴대폰 요금 등 통신비, 사무실 월세와 전기요금, 퀵서비스, 택배비, 문구, 사무용 가구 구입 비용 등 명목에 관계없이 모두 인정받습니다. 거래처 또는 직원의 결혼식, 장례식 등 경조사에 참석하셨다면 지출한 경조사비에 대해서는 거래처는 최대 이십만 원, 직원은 한도 없이 비용으로 인정받습니다. 이때 청첩장, 부고문자 캡처 등 상대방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구비하셔야 합니다. 옷가게, 식당, 편의점 등 카드 매출이 있는 사업장은 카드사 수수료에 대해서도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장에 차량이 있다면 자차는 오 년간 나눠서 비용 처리를 받게 되고, 리스나 렌트를 이용 중이라면 리스료, 렌트료 모두 비용으로 인정받습니다. 사업상 필요로 대출을 받으셨다면 이자 비용에 대해서 비용으로 인정받습니다. 다만 주택담보대출 등 다른 용도가 명확한 것은 사업 관련 대출로 보지 않습니다. 소득세 세율 구간 자체를 낮추려면 소득공제가 많아야 합니다. 소득공제는 크게 인적공제, 국민연금공제, 노란우산공제가 있습니다. 가족 중 소득이 없는 사람은 한 사람당 백오십만 원씩 인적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배우자는 나이 제한이 없지만 직계 존속의 경우에는 오십구 년생 이전 출생자, 그리고 직계 비속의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생 이후 출생자에 대해서만 인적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자 본인이 연간 납입한 국민연금은 한도 없이 소득공제로 인정받습니다. 또한 노란우산 공제에 가입한 사업자라면 소득 구간에 따라 최대 오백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저축을 고려 중이시라면 추천드리는 상품이니 전에 업로드된 노란우산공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소득세 안내문을 보았을 때 장부 의무란에 간편장부 대상자 또는 복식부기 대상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간편장부 대상자가 세무사에게 의뢰를 해서 복식부기로 신고한 경우 이십 퍼센트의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즉 복식부기 신고를 통해 백만 원 나올 세금이 팔십만 원으로 줄어드는 효과가 생깁니다. 복식부기 대상자는 오히려 장부를 안 하면 이십 퍼센트의 가산세가 발생합니다. 또한 연금저축이나 개인형 아이알피에 가입했다면 연간 납입금액의 십오 퍼센트 세액공제로 최대 백오만 원까지 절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저희 사무실에선 꼼꼼한 검토를 통해 고객별로 알맞은 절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니 의뢰해 주시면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